예, 몇 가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현재 방통위는 대수술을 하지 않으면 방송 정책을 집행할 수 없으며 진흥 규제 아무것도 못할 만큼 망가졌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생각은 적어도 민주당 과방위원 그리고 민주당 의원들 다수의 생각과 동일합니다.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이진숙 위원장한테 동의 여부 물어봤습니까? 어디 끼어들어서 이러세요? 가만 계세요? 가만 계세요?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방통위원회의 기관장으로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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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욕적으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려야겠습니다.
끼어들지 마세요. 질문한 거 아닙니다. 그 모욕은 이진숙 위원장이 자초한 겁니다. 묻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통위 폐지 법안을 대통령실과 조율한 바 없습니다. 끌어들이지 마십시오. 자율적으로 합니다.